알려주시긴 알려주세요.
근데 그니까 얘는 변곡점을 쓰는 거. 근데 뭐 굳이 변곡점을 안 쓰더라도 설명은 할 수 있거든. 자, 일단 최고차의 계수가 3인 3차 함수가 알파랑 베타에서 극값을 가진다는 거는 어쨌든 도함수가 양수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래. 그럼 내가 원래 함수를 예측해보면 여기가 알파고 베타니까 양수, 음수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여기까지 해야 돼요. 그럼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인 거야. 근데 뭐라고 했냐면 fx가 알파 콤마 f알파 여기랑 그 다음에 베타 콤마 f베타 여기잖아. 얘랑 얘가 0,1에 대해서 정확히 대칭이란다. 시험 칠 거야. 자, 0,1에서 대칭이란 얘기는 점대칭을 얘기하는 거잖아. 점대칭은 두 개를 그었을 때 어떻게 돼야 돼, 얘들아?
정점.
그렇지, 중점인 거잖아. 길이가 똑같아야 되지. 책이랑 전화기랑 쌤 책상에 올려놓고. 그럼 봐봐. 얘랑 얘가 길이가 똑같아야 되니까 얘를 기준으로 이렇게 쭉 했을 때 얘랑 얘가 이상하네. 얘랑 얘가 요런 식으로 생겼다는 얘기야. 점대칭이니까 이 길이가 다 똑같다는 얘기지. 맞지? 그럼 도함수는 얘를 이렇게 그대로 올라가는 거잖아. 얘랑 얘가 대칭이라는 얘기는 이 점을 기준으로 쭉 올라갔을 때 이 길이랑 이 길이도 당연히 어떻게 돼야 되는데? 대칭이라는 얘기잖아. 이해돼? 윤서야? 여기 얘랑 얘가 점대칭이라고 했는데 이 점의 좌표가 0,1이랬는데 점대칭은 이것도 길이가 같은 거니까 도함수는 이거 그대로 올라가니까 얘도 길이가 똑같은 거라고. 이해돼요? 아, 결국 도함수의 꼭지점의 x좌표가 뭐라는 얘기지? 0이라는 얘기잖아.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럼 얘를 미분을 하면 f'x는 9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데 얘 꼭지점 x좌표가 얼마래? 0이래. 이렇게 준 거야. 이 도함수의 꼭지점 x좌표가 0이래. 그럼 a가 얼만데? 0이라는 얘기잖아. 에? 야, 꼭지점이 x가 1이면 너희 9의 x-1의 완전제곱 어쩌고저쩌고 숫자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꼭지점이 0이면 9의 x-0의 완전제곱 플러스 숫자 이런 거니까 1차가 있을 수 있나 없나? 없잖아. 그래서 a가 얼마다? 0이다. 얘가 9의 x-0의 제곱에 어쩌고저쩌고니까 a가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나온 거야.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럼 얘가 0인 거고 그럼 얘는 이 항이 없어진 거고 그 다음 이제 얘가 0,1에 대해서 점대칭이라는 얘기는 이 점의 좌표가 0,1이라는 얘기잖아. 그럼 얘가 0,1을 지나야 돼, 안 지나야 돼?
지난다는 얘기지. 그럼 C가 얼마라는 얘기야? 1이라는 얘기지. 여기까지 돼. 그럼 이제 얘만 계산해서 B만 찾으면 되는 거죠. F의 알파라고 하는 거는 F의 알파는 여기 지금 알파는 안 구해져요. F의 알파를 계산하고 F의 베타를 계산했을 때 그걸 빼라는 얘기는 뭐랑 뭐가 큰지 모르니까. 그럼 F의 알파는 B는 어차피 모른다. F의 알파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노? 3알파의 3승 플러스 B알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아니 얘가 fx인데 F의 알파라고 했다 얘들아. 그럼 알파 적어야지 뭐. 이해돼? 그 다음에 F의 베타는 3베타의 3승 플러스 B베타 이렇게 된다고요. 얘 두 개를 빼라고 했잖아. 그럼 3의 알파 3승 마이너스 베타 3승 플러스 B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거 계산해서 절대값 붙인 게 얼마라고? 9분의 4라고요. 아까 쌤이 얘는 지금 원래 함수의 실근이 아니라 알파랑 베타는 누구의 실근이야? 요놈의 실근이잖아. 어? 도함수의 실근이잖아. 알파랑 베타가. 얘는 없는 거잖아. 어차피 A는 0 됐었잖아. 두 근의 합이 얼만데 윤서야?
0.
0. 두 근의 곱은 얼만데?
2.
9분의 B, A분의 C. 이해돼? 그럼 모르는 거 지금 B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 근과 계수의 관계 B 넣으면 B 나오나 안 나오나? 당연히 나오겠죠. 이해돼? 어?
저 오늘 약간 머리가 안 들어가요. 왜 그렇죠?
아 이거 별, 어?
그 아니 그게 아니고
B?
한 번 더 설명해 주세요.
어.
제일 마지막 그 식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
여기서 그냥 따라 적은 거야. 알파 넣어서. 자, 다시. 이건 알겠나? 원래 함수가 여기랑 해서 극값을 가진다는 건 도함수가 알파랑 베타에서 뭐를 가진다?
0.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고, 그러면 얘 그 실근을 가진 애를 토대로 얘를 그려봤더니 이 0,1에 대해서 점대칭이라는 얘기는 얘가 그대로 올라와서 이 이차함수도 0, x는 0에 대해서 대칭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꼭지점 x는 0이라는 걸 알잖아. 얘를 미분한 도함수란 말이야 지금. 그럼 꼭지점이 0이 되려면 얘가 a가 없어야 되는 건 알잖아. A가 0인 거잖아. 그래서 얘는 사라졌다고 이미. 그 다음 이 0,1은 원래 함수 위의 점이니까 얘가 0,1을 지나야 되니까 c가 1이라고. 그럼 모르는 거 뭐 하나 남았는데? B 남았잖아. 근데 F의 알파 계산하라잖아. F의 알파는 얘가 fx니까 F 알파 집어넣은 거야 그냥. F의 베타는 얘 베타 집어넣어라 그냥 집어넣은 거야. 두 개 빼라잖아. 뺀 거라고. 3 앞으로 빼서 알파 3승 마이너스 베타 3승, B 앞으로 빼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해돼? 그럼 알파랑 베타에서 뭔가 알파의 합과 곱을 알면 될 것 같잖아. 그럼 알파랑 베타는 이 도함수의 근이잖아. 도함수의 근. 지금 도함수가 9x의 제곱 플러스 b까지인 거 찾았잖아 우리가. 얘 는 0의 근이니까 두 근의 합이 0이고 두 근의 곱은 9분의 b잖아. 이해돼 윤서? 그럼 알파 3승 마이너스 베타 3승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3승 플러스 3 알파 베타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했던 거 기억나나?
돼요? 그 다음에 얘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찾아야 되네? 맞지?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아니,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찾아야 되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하면 되잖아. 얘가 얼마였는데? 0. 얘가 얼마였는데? 마이너스 9분의 4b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돼? 근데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플러스 마이너스인지 모르니까 너 그냥 내가 알파 베타가 크다라고 가정을 하면 되는 거야. 왜? 어차피 절대값 씌울 거거든. 그래서 그냥 다 이 안에 b로 집어넣으면 b가 찾아진다고. 그럼 끝난 거잖아. 뭐 물어봤는데 A, B, C 물어봤으니까 B 하나 찾으면 되는데 여기서 B 찾으라고 한 거야. 이해돼? 네.
일단 해볼게요.
어?
일단 해볼게요.
아니, 이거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 얘들아. 그냥 이게 변곡점이라는 걸 모르더라도 대칭축이니까 그냥 얘가 말하면 딱 하나야. 꼭지점의 x좌표가 0이라는 것만 찾으면 되는 거고, 모르는 게 세 개였는데 꼭지점 x좌표가 0이니까 c는 대입성립 그냥 쓴 거고, 얘는 그냥 식 따라 적으세요. 따라 적은 거야. 알겠지? 자, 사탕이라도 먹어.